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이 동영상 찍는 시간이 잘 안 맞아가지고 본의 아니게 공개 강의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찍는, 아, 동영상 찍는데 이제 강의할 때 이렇게 들으시는 수강생 분들이 같이 해주셔서 아, 좀 어색함이 좀 없을 것 같아요. 화면 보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되게 어색해지고, 어, 또 그리고 이제 대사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원래 이게 강의랑 좀 약간 이제 그 영상 찍는 거랑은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예. 자, 오늘 주제는요, 빵이란, 예, 빵의 정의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제부터는 이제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강의, 강의를 찍다 보면은 아무래도 기능사 시험이라고 하는 이제 시험 출제 빈도 높은 어, 부분에 맞춰서 좀 이해라든지 아니면은 좀 암기에 용이하게끔 이제 설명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론을 배우는 이, 이유가 이제 뭐 기능사 자격증이 목표는 아니잖아요. 이제 만약에 이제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 자격증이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 자격증처럼 의사 자격증처럼 그 가치가 있다고 한다면 자격증 취득이 뭐 사활을 걸 뭐 문제가 되긴 하지만, 뭐 기능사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제 빵을 만들 수 있는 어, 사람이다라고 하는 어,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었다라는 뭐 그 정도의 의미이기 때문에 어, 그거만 바라보고 이제 공부를 한다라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 제가 이제부터 찍을 영, 영상들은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는 어, 뭐 헤드 셰프, 더 나아가서는 오너 셰프가 되고자 하는 게 목표고, 그런 헤드 셰프와 오너 셰프가 됐을 때 이제 필요한 이론적인 부분 까지 이제 염두에 두면서 강의를 하고자 하고요. 평상시 제 강의의 이제 방향도 이제 그런 쪽입니다. 요즘 훈련생들은 머리가 상당히 좋아요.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강의 드리는 분들만 그런지는 <laughs> 아니죠. 뭐 다들 요즘 분들은 많이 머리가 좋으시더라고요. 머리가 좋으셔가지고 뭐 이렇게 혼자서도 공부해서 이렇게 잘 합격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시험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시험인 거고, 네, 내용을 이해한다라는 것은 또 다른 부분이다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사설이 좀 길었는데요. 오늘 이제 빵의 정의, 빵의 정의, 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과자 전문점, 빵 전문점 이렇게 전문점 시대로 가는데, 이제 빵 안에서, 빵 안에서도 또 전문점으로 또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이런 전문점의 카테고리, 이제 범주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이 분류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의미이다. 이렇게 정의하면서 빵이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빵이라고 하는 것은 들어가는 이제 주재료들, 빵에 들어가는 주재료가 있고 부재료가 있는데, 주재료들을 한 덩어리로 만들고 난 후에 이제 부풀려요. 이제 팽창을 시키죠. 부풀리고 난 뒤에 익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 빵 반죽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균일하게 혼합하는, 혼합하는 뭐가 있죠? 무슨 단계? 예, 반죽의 단계가 있고요. 이제 팽창, 뭐 우리가 흔히 부풀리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이제 발효라고 하죠. 이 발효시킨 것을 이제 구워줬어요. 굽기, 뭐 익힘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세 단계로 예전에는, 지금은 이제 좀 달라지긴 했지만 예전에는 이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빵 만들 때 주재료, 기본적인 재료는 무엇이고 이제 부재료는 무엇인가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이제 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간식일런지 모르지만 서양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게 주식이지 않겠습니까? 그 주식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그 쌀의 기본적인 것만 가지고 만드는 백반, 밥이 있죠. 흰, 흰밥, 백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재료, 여러 가지 이제 부재료를 첨가해서 만드는 비빔밥이라든지 볶음밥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빵이라고 하면은 이제 비빔밥과 볶음밥 같은 그런 것을 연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서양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백반과 같은 빵, 그런 빵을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그런 빵을 생각한다면 이 기본적인 재료가 쉽게 이해가 되죠. 우선 이제 곡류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제 곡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곡류를 뭉쳐줄 수 있는 물이 들어가야 되겠고, 최소한의 간은 맞춰줘야 되겠죠. 소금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것을 빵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발효 음식과는 다르게 이제 팽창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때 이제 팽창을 시키기 위해서 뭘 집어넣냐면 발효 미생물이라고 하는 것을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자, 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곡류가, 곡류가 어떤 곡류를 쓰느냐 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빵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밀가루죠. 그러나 이제 모든 나라 사람들이 이제 밀가루만 쓰지는 않죠. 어, 야, 여기에다 이제 뭐 호밀가루를 쓰거나, 어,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여러 이제 잡곡을 집어넣거나, 그리고 뭐 옥수수 가루를 집어넣거나, 그 밀가루, 보리가루도 넣죠. 이제 보리, 밀가루 이외의 곡류를 집어넣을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빵 하면은, 빵 하면 이제 밀가루로 만드는 것을 빵이라고 어, 생각을 하는데, 이건 이제 어, 로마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빵 하면 밀가루, 밀가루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물, 어, 그리고 이제 소금. 어, 물도 이제 빵 만들기에 적합한 물이 있는데, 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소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소금이 들어가지 않은 경우와 들어가는 경우, 또 소금의 종류에 따라서 빵에 미치는 영향이 좀 다르죠. 네, 이런 부분도 나중에 이제 발효 미생물. 이제 우리는 공장제 효모라고 하는 어, Saccharomyces, 뭐 myces 혹은 어, cerevisiae, 뭐 Saccharomyces 이제 cerevisiae, 뭐 Saccharomyces 뭐 이렇게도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cerevisiae라고 하는 이제 효모를, 공장제 효모를 사용하기도 하지만은 직접 우리가 균을 키워서 키워서 어, 효모 이외에 다른 효 다른 발효 미생물을 이용해서 이제 빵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요런, 이렇게, 뭐 그런 부분, 그런 자세한 얘기들은 이제 나중에 해 드릴 거고요. 이게 이제 기본 재료예요. 자, 곡류, 물, 소금, 발효 미생물. 이것은 이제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죠. 덩어리로 만든 다음에 이제 부풀려 주는 건데, 이제 발효가 이제 표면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이제 부풀리는 현상. 이렇게 얘기하지만, 부풀림, 이, 부풀림의 메커니즘과 부풀림 이외의 다른 목적이 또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도 자세하게 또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익혔어요. 이렇게 익히고, 이것을 이제 구운 다음에 서양 사람들은 잘라가지고 중량 단위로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빵 만드는 과정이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덩어리를 부풀려서 예, 익혀주는 이런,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뭐 장발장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지 않습니까? 프랑스의 소설. 그럼 이제 레미제라블 이제 유명하죠, 영화. 그 보면은 이제 빵 한 쪼가리 훔쳐가지고 어, 뭐 교도소에서 뭐 평생을 그 쫓기는 삶을 살았는데, 그때 이제 그 빵이 이제 깜빵이라고 하는 빵인데 오 킬로그램가 넘는 큰 빵이었습니다. 뭐 농담 삼아 들어갈 만 했죠, 교도소에. 뭐 이런 얘기도 제가 하는데 오 킬로그램가 넘는 큰 빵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냐면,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손으로 반죽할 수 있는 양만큼을 예, 분할하지 않고 모양 만들지 않고 그대로 부풀려서 익혔기 때문이다. 그래서 빵 만들기의 기본 공정, 예, 이렇게 반죽 만들기, 발효시키기, 굽기, 모양 만들기, 정형 공정은 예, 없었다. 기본 공정이 아니다. 이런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기본 재료는 예, 곡류, 물, 소금, 발효미생물. 이게 이제 기본 재료. 이제 부재료는 그 이외의 부재료는 이제 개인적인 취향이라든지 민족적인 뭐, 저, 취향, 기호 이런 부분에 의해서 이제 가감, 선택 가감되는 것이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어, 빵 만드는 어, 기본, 어, 기본 과정과 그리고 이제 기본 재료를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제 성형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언제 들어가기 시작했냐면, 예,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이제 미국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이제 모양이 들어가고, 그, 그 다음에 작게 소, 어, 작게 해서 이제 개수로 판매를 어, 하게 된 빵의 이제 대표적인 원형이 이제 모닝빵이라든지, 아, 그리고 이제 버터롤, 이런 이제 테이블 브레드라고 이제 분류되는 이제 이런 빵들이고요. 이제 분할, 내가 이제 모양을 만들고자 한다면 어느 공정에서 부-, 어, 모양을 만들면 좋겠습니까? 바로 이 발효의 중간이 되겠죠. 이 발효의 중간에서 내가 원하는 반죽을, 큰 반죽을 내가 원하는 중량으로 나누는 분할. 분할하면 단면이 어떻게 손상을 입게 되죠? 그 손상된 면을, 어, 회복시키는 둥글리기. 그 다음에 분할과 둥글리기 하게 되면 이제 반죽이 긴장을 하게 되고, 그 긴장된 반죽에다는 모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텐션, 긴장을 relaxation이라고 하는, relaxation이라고 하는 이완을 시키는 중간 발효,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드는 성형, 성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을 어딘가에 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패닝. 그래서 이렇게 또 중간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발효는 둘로, 이제 하나에서 둘로 나눠졌으니까 앞에 발효를 일 차 발효, 뒤 발효를 이 차 발효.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중간에 있으니까 중간 발효. 삼 차 발효를, 아, 이 차 발효를 하지 않고 중간 발효. 일 차와 이 차의 중간, 중간 발효. 이렇게 해서 공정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하시면 암기하기가 좀 더 편하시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것을 알면 문화적인 이해가 되는 거죠. 예를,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그 장발장의 레미제라블을 읽는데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빵 한 조각을 훔쳤는데 평생을 쫓기고 다니는 그 배경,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빵에 대해서 좀 알다 보니까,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오 킬로그램씩이나 훔쳤으니. 예, 그, 그리고 빵 만드는 게 예전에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격이 저렴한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네, 그런 일이 있었죠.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어, 다음에는 이제 다른 또 내용으로, 주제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